네, 오늘 함께 분석할 종목 바로 미투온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 중요한 수렴 구간 앞에서 이 방향성을 결정해야 되는 위치에 있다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를 좀 드렸었어요. 그죠? 자, 위로든 아래로든 한번 방향 결정이 되면은 그 추세가 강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관심 종목으로 봤었던 종목인데요. 과연 미투온에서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야 할 핵심 시그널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미투온 차트 흐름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종목에 대응하는 방법부터 그리고 신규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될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지 손실 보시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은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나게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앞전 영상에서 제가 미투온 정말 중요하게 봐줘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던 부분 있잖아요. 그거 저희 딱 오 초만 보고 돌아올게요. 아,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러신 분들 오늘 진짜 큰 행운 잡으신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자료가 있는데요. 자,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 가격 다 무시하고 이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우측에 고정된 번호, 이 번호로 문자 이 번 보내주시면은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을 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설명은 영상 후반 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아마 일주일 정도면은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아주 머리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 이게 그때 이런 내용이었구나 라는 깨달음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은 어때요? 엄청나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아마 무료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두시길 바라겠고요. 미투온의 차트를 보면은 이 육천육백 원이라는 이 라인이 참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이 위로는 어쨌든지 간에 상승이 나와줘야 어, 누군가는 좀 수익 구간이 되어주는 것 같아요. 때문에 이 반복적인 패턴을 가지고 계속 찌르고 조정, 찌르고 조정 이렇게 찔러주는 식으로 해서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겠죠. 자, 이러한 패턴들은 과거에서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였었던 이 물량들은 언제나 그렇듯이 박스권 돌파 이후 자, 육천육백 원 구간이에요. 이 위에서는 이 가격 위에서는 언제나 매물이 나와줬던 구간이다라는 거. 네, 이것을 우리가 이 미투온을 분석을 하면서 꼭 좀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말해서 이건 어떤 의미도 되느냐. 자, 이 미투온이 육천육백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라인 위로 종목이 돌파 또는 안착을 하게 되면은 어디까지? 팔천팔백 원까지의 상승을 무난하게 갈 수 있는 종목이더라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과거에 진행이 됐었던 이런 반복적인 패턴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인 거죠. 다만 이 미투온의 최근 흐름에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줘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보는 것처럼 고점은 점차 낮춰가는데, 자, 저점은 어때요? 저점은 점차 높여가는 흐름을 차트에서 현재 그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네, 미투온은 결국에는 추세를 상방으로든 아니면은 하락으로든 정해줘야 되는 중요한 변곡점에 놓여 있다 라는 거를 꼭 좀 트레이딩을 하면서 봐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만약 추세를 상방으로 전환을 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려면은 결국 이 미투온은 지금 보이시는 이 라인 육천백오십 원입니다. 이 라인을 돌파하는 흐름이 이 차트에서 나와줘야 되고요. 이러한 흐름들이 차트에 나와주게 되면은 결국에 어디까지 여기 지금 보고 있는 이 팔천팔백 원까지의 상승 준비를 끝내놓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움직여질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미투온을 트레이닝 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꼭 좀 잘 체크를 해줬으면 좋겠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자, 여기 사천삼백 원이라는 라인 이 구간에 크게 추세상 이탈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지만은 단기적으로도 이 미투온이 크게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이 오천백 원이라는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흐름이 차트상에 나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따라서 이 오천백 원이라는 라인을 종목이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여유를 가지고 종목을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신규로 좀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자, 우선은 이 육천백오십 원 라인, 이 라인 위로 돌파 이후 안착을 해줘야지 이 상승 채널로서 완벽하게 추세가 전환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육천백오십 원이라는 가격대 잘 기억을 좀 해주세요. 해당 구간을 종목이 다시 한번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준다면요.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이거는 타점 잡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미투온을 보면서 앞전 영상에서 제가 중요하게 좀 봐줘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던 부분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왔습니다. 자, 영상에서 미투온을 분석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봐줘야 된다고 얘기했던 부분이 몇 가지가 좀 있었어요. 그렇죠? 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은 결국에는 이 육천육백 원이라는 이 가격까지의 상승이 나와줘야 누군가는 수익으로 돌아가는 패턴 안에서 이 종목들이 움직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따라서 미투온의 진짜 상승은 얼마부터 이 육천육백 원이라는 라인을 넘어가는 시점부터 이제 시작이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자, 이러한 미투온의 의도는 우리가 과거의 패턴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미투온이 조정을 받더라도 자, 추가적인 상승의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이 의도를 좀 알아볼 수 있는 라인은 어디라고 했죠? 자, 육천백오십 원 구간을 기준으로 해서 해당 구간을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해주는 흐름이 나와줬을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미투온의 상승 의지를 차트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이 좀 지나서 미투온을 보고 있어요. 자, 오늘 이 미투온이 보여준 상승 캔들을 보면 당일날의 고점을 얼마를 찍어줬다? 자, 우리가 예측한 그 금액 그대로 육천육백십 원, 자, 육천육백 원이라는 라인을 찍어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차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이 기술적인 분석을 할 줄 안다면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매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고 또 적지 않은 수익 또한 낼 수가 있습니다. 자, 혼자서 차트를 공부하는 게 많이 어렵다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이 옆에 보이는 요 특강 자료 요 무료니까요. 이거 신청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저희 채널 보면은 이 영상마다 종목별로 어떤 관점으로 우리가 분석을 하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따 채널 그리고 저 비투아이님 영상 많이 많이 봐주세요. 자, 그럼 다시 우리는 미투온 차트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언제나 예측한 대로 종목이 흘러가주면은 정말 짜릿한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이 미투온이 육천백오십 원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자, 오늘의 이 양봉으로 미투온은 이 매물 소화 및 이 테스트를 끝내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상단에 이 팔천 라인까지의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을 볼 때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종목을 좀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미투온이 움직여주는 흐름을 보니까요. 살짝만 외부에 충격을 준다면은 상승 직전에 이 육천 원 라인을 살짝 이렇게 깨주면서 조정을 주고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여지껏 이 미투온이 해왔던 짓거리들이 이런 짓거리들이어가지고 이거는 습관에 의해서 나와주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흐름이 나와준다 해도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럼 이 미투온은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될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미투온이 상승을 지속하기 위해서 지켜줘야 하는 라인, 이 오천백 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 주요 지지 구간으로 잡아주면 되고요. 다만 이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 깨지 않아야 하는 라인이 있죠. 이 육천백오십 원 라인 추가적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이 종목을 보유 중이라면은 주요 구간 오천백 원, 그리고 단기 상승을 위한 지지 라인 육천백오십 원 구간을 종목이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요. 여러분 여유를 가지고 종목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로 진입을 좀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자, 미투온은 어디를 넘었을 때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육천육백 원 라인입니다. 오늘도 너무 정확하게 테스트를 하는 모습이 한 차례 더 차트에서 나와줬는데요. 결국에는 이 미투온은 얼마를, 자, 이 육천육백 원이라는 라인을 넘어가야지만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다는 것을 오늘 흐름에서도 우리가 추가적으로 확인을 한 것 같아요. 따라서 이 육천육백 원 라인을 종목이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준다면요. 여러분 이거는 주저하지 마시고 타점 잡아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종목의 흐름 누가 지켜보나요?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구간이 다시 온다면은 이 매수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 도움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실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런 분들 계속해서 도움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신 번호, 자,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이 번 보내주시면은 이 미투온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무료냐면요, 여러분 이걸 좀 해주셔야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 상승에 도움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시는 번호, 자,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미투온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다 왔습니다. 이 미투온으로도 정말로 정말로 큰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네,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가장 먼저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 소통방에 많이 들어와 계신데요. 자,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에 넘어오시면 되고요. 어, 지금 한 천 명 정도 이 소통방에 이제 넘게 모여 계신데요. 이 소통방에서는요, 자, 장 시작 전 꼭 관심 종목에 넣고 당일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시장 주도주, 그리고 대장주로만 골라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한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요. 이 장전에 제가 드리는 종목만 매매를 하셔도요, 여러분 수익률에서는 이 시장에서 절대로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이 주식 투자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아침마다 무료로 이렇게 매일매일 관심주, 추천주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돈 안 냅니다. 이거 공짜예요. 게다가 뭐 이틀, 삼 일 기다렸다 오르는 종목 절대 아니고요. 자, 당일입니다. 당일. 당일날 빠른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매일 세 종목씩 추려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아침마다 미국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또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흘러갈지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뉴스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모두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관심 종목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렇게 대응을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매일매일 장중에 쉴 새 없이 꼭 봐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대장주들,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 그리고 매집주까지 주식으로 손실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면요, 매일매일 소통방에서 이렇게 공짜로 안내드리는 무료 추천주 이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우선은 입장하셔서 이 계좌 회복에만 집중을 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 댓글 열어보면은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으로 입장해주면 되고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죠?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무료로 향상시켜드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제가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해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예측한 대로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땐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죠. 자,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인 종목의 반등과 상승을 이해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 주식 강의 전자책입니다. 자, 일 강부터 구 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이 챕터별로 약 십오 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설명이 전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또 제가 이 소통방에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이제 지속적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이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일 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 수 있도록요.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고점 신호까지 이 강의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자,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봤으면 해요. 네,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 각각의 나름대로의 수익 공간이 존재합니다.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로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고요. 보는 것처럼 조정을 받은 후에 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직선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요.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게 돼요. 자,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자, 초보개미들은 항상 돈을 잃고요. 중수개미들은 이런 데서 이제 돌파 매매 이런 거 시도하다가 돈을 많이 잃죠. 자, 거기다가 이제 고수개미들은 정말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칠 강의 주제인데요. 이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에, 이 책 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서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의 패턴까지 자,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합니다. 자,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직접 읽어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읽다 보면 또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내가 이래서 그동안 돈을 잃었었네 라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제 마음 같아가지고는 그냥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올려놓고 싶어요, 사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일부 악덕 업자들이 이거를 재가공해서 마치 본인들이 만든 자료 마냥 이제 유료로 또 재판매할 사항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예, 정말로 뜻이 있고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긍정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긍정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어, 모든 분들께 제가 그냥 무료로 첨부 파일로 해서 어, 배포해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그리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방금도 얘기 드렸다시피 이 악용되는 거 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어, 재가공이 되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클릭해 주시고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박스가 나옵니다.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되고요. 체크하시고 한 번 더 스크롤 내려주시면은 이제 여기에 성함하고 연락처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 중에 어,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랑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을 하시는지 제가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시는 버튼, 제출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조금 더 빠르게 연락을 하고 싶다 한다면요. 자, 상단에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있어요. 해당 링크 주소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 전송으로 연결됩니다. 네, 여러분 빨리 받으셔가지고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